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역자치연구소 최용성이에요. 오늘은요, 그 경쟁능력주 교육, 야만적인 서열 교육의 대안으로서 호네트의 아, 사랑과 아, 권리와 연대 교육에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누리 교수가 우리나라 가장 우울한 나라고 어, 열등감, 그 어떤 나르시즘과 우리나라 교육에 함몰되어 있다 이렇게 하는데, 에, 그리고 대학 입시 서열화 이런 어떤 이런 교육이 문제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제 헤겔의 그 인정투쟁, 그 준호의 변증법, 호네트의 그 인정투쟁을 고려해서 호네트가 말하는 그 사랑과 그 또 권리와 인정의 교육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 좀 참고할 자료는 김정, 김태정 마을교육공동체 포럼 정책위원장의 얘기인데요. 예, 이, 어, 엑셀 호- 호네트 이론을 이제 인용하면서 김태정 마을교육공동체 포럼 정책위원장, 우리나라 교육이 굉장히 어, 사랑과 그 연대로 이루어진 그런 교육이 아니고 학대와 권리 부정과 가치를 부정하는 그런 교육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호네트는 이 사회적 모욕과 굴욕 경험을 통해서 인간은 정체성 훼손당하고 그 병을 갖게 된다는, 사실 이런 것 때문에 우리나라의 정신장애가 많고 정신질환이 많다 저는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제 어, 이분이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민주항쟁에서 그때 당시에 노동자들 투쟁했을 때 우리나라는 노동자가 항상 억압됐는데 그 당시에 임금 인상만이 아니고 어, 사회적 인정 요구를 했다는 것입니다. 노동자들이 우리 요새도 이제 비정규직이 힘든 게 돈뿐만 아니고 인정을 못 받는 건데 그 당시에 우리 노동자들은 어, 지금에서는 굉장히 놀라울 일이지만 두발자유나 관리자 욕설과 폭행 금지 등이 노동쟁의 요구에 포함됐다는 거죠. 그래서 일제와 강압적 지배 방식과 그를 위한 군부 독재 정권의 폭력적인 통제 방식, 인간 존엄성을 깡그리 무시하기 때문에 그때 인정투쟁이 있었다는 것이죠. 노동자들에게서. 그래서 당시 노동자들 집단 행동은 전형적인 인정투쟁을 하셨는데 그렇게 민주주의가 확장되고 인권도 보장되는 사회가 도래할 것 같았지만 여성과 어린이, 청소년이 걸리는 한참 뒤에나 공론장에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냐면 우리나라 사회는 그 어떤 사회라냐면요. 이런 문제 있다는 것입니다. 그 뭔가 학생들을 인정하지 않고 그 이렇게 끊임없이 경쟁을 붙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네트 이론을 가지고 호네트는 헤겔과 미드는 물론이고 어, 정신분석가 있던 위니코트 대상관계 이론해 가지고 우리가 엄마와 아이 관계에서 출발할 때 우리는 상호 어, 주관적 행위 속에서 아이를 사랑해야 되고 또 존중해야 되고 연대해야 한다 이런 것들을 강조합니다. 막 그래서 그렇죠. 우리 한국 교육은 그 어, 자본이 요구하는 인력 양성 교육 인적 자원부에서 말로는 민주시민 교육이지만 학생들을 어떤 경쟁 교육과 입시 위주 교육 속에서 성적에서 서열을 강요하면서 학생들이 쓸모없는 사람처럼 이렇게 모욕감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열체제와 입시 경쟁 교육이 있는 학생들은 인격적 교육 존재로 존중받는데 많이 한계를 가지고 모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뭔가 계속 서열화 줄 세우기 하니까. 그래서 어, 학교가 무엇보다도 민주교육 공동체라면은 망국적인 대학 서열체제, 경쟁교육, 입시교육 이런 교육을 벗어나서 뭔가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권리 존중하면서 그들이 어, 연대하는, 예를 들어서 그들이 혹시 사회 약자 되더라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 충분히 대우를 받으면서 연대하는 그런 어떤 어, 어떤 그, 그 어떤 그 우리가 공동체를 구성해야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지금 우리 입시제 교육 속에서 가정이나 울타리가 불안전하고 교육이 너무나 경설 경쟁 위주의 체계라면 마을이 어, 이, 그, 좀 더 어떤 우리가, 어, 그, 어떤 마을 지역의 에, 교육 공동체가 학생을 정말 사랑하고 존중하고 연대하는 그런 위니코트리, 위니코트 말하는 충분히 기능한 좋은 엄마 역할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물론 지금 마을 교육 공동체가 어려움 겪고 있습니다. 이거는 부분적으로 어, 교육청 지자체마다 부침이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어, 마을 교육 공동체라도 정말 그 아이들에게 전인 성장과 발달을 위해서 사랑과 우정, 권리와 연대를 통한 상호 인정의 어떤 교육 공동체를 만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것은 사실은 학교도 그렇고 사실은 교회도 그렇고 마을 가정도 그렇죠. 그래서 어, 마을 학교뿐만 아니고 돌봄과 어, 길게 나뉘면 어, 어, 돌봄 속에서 충분한 감정적인 인정과 어떤 사랑과 그 인정, 그 권리에 대한 인정과 연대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저는 이제 학교처럼 줄 세우는 교육을 돼서 안 데서 학교가 줄 세우는 교육하면 되고 성교 위주의 교육, 입시 위주 교육하면 안 되는 거죠. 마을 교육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는 교회나 어떤 쪽에서도 서열화하면 안 된다. 그래서 경쟁교육, 서열교육, 너무나 입시 위주 교육하면 안 되고 늘 학생들을 사랑하고 격려하고 수용하고 돌보면서 권리적 연대하는 그런 어떤 공동체. 그렇게 됐을 때 사실 우리 친구들의 사실 지금 정신질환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도 인지 왜곡이 아니고 너무 입시 교육 속에서 아이들이 존중받지 못하기 때문에 연대하지 못 사랑받지 못하기 때문에 너무 우울증이나 정신질환이 많고 극심한 경쟁 교육 속에서 어, 아이들이 에, 조금 그 성숙이 자신은 자기 상실 그 공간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학생들이 좀 더 어, 행복하시도록 정신적 건강하시도록 해서는 호네트가 말하는 그 인정투쟁에서 정말 인정해주는, 그래서 사랑과 격려와 권리와 돌봄과 또 연대의 그런 학교 공동체를 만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것이 학생들 행복하게 하고 성숙하게 자아실현하게 하고 정신 건강에서 여러 가지 질환들을 낮추는 그런 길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봅니다. 네, 지금까지 지역자치연구소 최용성이었습니다.